광주 큰일났습니다. 원정 경기에 대한 후유증 그리고 피로가 울산과 경기에서 완전히 주저앉았어요. 무려 세 골을 허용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더 먹을 경기였어요. 다섯 골, 여섯 골. 자, 첫째, 수비수들 실책이 남발을 했습니다. 수비수 실책이 남발이 됐고, 골키퍼도 발로 패스하다 끊겨가지고 실점 위기가 있었는데 운 좋게 넘어갔죠. 원정기가 이만큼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또 일곱 골이나 먹고 무너졌던 심리적인 충격이 해소되지 않은 광주팀. 이것을 빠른 시간 내에 정상화시키지 못하면 연패로 갈 수 있는 위기로 치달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확인시켜줬습니다. 아사니 그리고 헤이스 선수의 공백, 이것도 오늘 경기 전체적인 팀 전력에 큰 마이너스적 요인이 됐습니다만, 남은 시간 동안 rest and recovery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경기 김천 경기를 포함해서 광주가 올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매섭고 짜고 그리고 날카로운 그 팀 경기력으로 회복할지 관심이 갑니다. 만약 김천과 경기에서 경기가 꼬이잖아요. 그러면 팀 슬럼프로 갈 수 있다는 위험성에 대해서 제가 경고를 합니다. 울산은 그동안 부진했던 가장 큰 원인은 뭐였었나요? 조직의 완성도가 떨어진다고 얘기를 했었죠. 선수 운영에 대한 변화의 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축구는 팀 전술의 조화로움 이런 것이 굉장히 실종됐던 것이 김판곤 감독의 불만으로 불이 옮겨붙었던 거죠. 오늘 광주를 맞아서 피로에 젖은 광주에게 전반 십칠 분에 이청용 선수가 골을 터뜨리고 전반전에 두세 골을 달아놨어야 돼요. 근데 일 대 영으로 끝냈죠. 후반전에 칠십육 분에 라카바 선수 그리고 에릭 선수가 골을 터뜨려서 삼 대 영으로 이긴 했습니다만 울산팀 아직도 세계 클럽 선수권 대회 가기 전에 가다듬어야 될 숙제가 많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울산의 가장 큰 또 약점 중에 하나는 골 기회 때 득점을 올리지 못했던 이런 심각한 문제점. 이것은 오늘 만족스럽지 않지만 필드골 세 골을 터뜨리면서 숨통은 텄다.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용병의 팀 기여도가 낮다, 이런 비판에 대한 것도 삼 대 영으로 이기면서 어느 정도 이것을 개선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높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이청용, 그 다음에 올 시즌 첫 골을 터뜨렸던 라카바, 에릭 선수가 또 마지막 세 번째 골을 터뜨리면서 발끝에 예리함을 갖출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골은 넣지 못했지만 오십일 분에 교체 멤버로 됐던 보야리치 선수가 미드필드에서 플레이를 펼쳤던 피딩과 적절한 볼 배급의 능력은 단연 돋보이는 그런 활약을 했거든요. 용병 선수들의 경기에 대한 적응 그리고 팀 기여도가 높아지는 것도 울산으로서는 천만다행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었던 울산과 광주 경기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문선의 입중계 같이 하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